사이로 이렇게. 오케이. 어, 잠깐만.
어, 추워.
어씨, 생각보다 무겁네?
닥쳐. 오, 오빠야. 안전운전하라고.
어.
아, 엄마.
야, 너무 그렇게 나를 못 믿고 힘을 막 네 마음대로 주고 그러면 안 된다.
오빠, 다리가 벌써 시려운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춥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오늘 집에 있던가 그냥.
야, 진짜 차갑다.
어.
엄청 추운데? 아니, 오빠는, 야, 이걸, 야, 출퇴근을 어떻게 하냐?
어.
아주 얼어 죽으려고 그냥.
어, 괜찮아. 너는 할만해.
그리고 무겁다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음,
가벼워.
알았어. 이럴 땐 이렇게 햇빛에 있어줘야 돼.
어, 따숩네.
어. 항상 겨울에는 이렇게 일부러 이런 햇빛이 비치는 곳에서 서 있고, 여름에는 일부러 그늘에 가 있어서 서 있고. 참,
얌생이처럼 해야 되네.
약간 바이크는 얌생이처럼 타야지 뭐.
오빠, 근데 오토바이 오래 타면 엉덩이 안 아프냐?
그래서 비싼 오토바이 그런 거 있잖아. 그 외삼촌이 끄는 그런 오토바이는 투어 오토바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일부러 진짜 그 앉는데도 되게 편하고 뒤에 앉는 사람도 편한 그런 오토바이.
응, 응, 응,
그래갖고 외삼촌이 그런 거 산 거야. 그 외숙모랑
응. 타는 거?
그렇게 편하게 타고 다니려고. BMW 이런 거 투어러들. 근데 그런 거 하나 사야 되나 우리?
닥쳐. 무슨 오토바이를 몇 대를 살 거야. 아주 부잔가 봐.
그러면 뭐 한 2천만 원이면 산다고 그러던데. <laughs>
2천만 원 니집 개 이름이냐? 그 2천만 원을 나 줘.
아무튼 모른다.
나 차 바꾸게. 왜 대답이 없냐? 야, <laughs>
아, 꽉 잡아 이제. 아, 야, 야, 그렇게 배를 그렇게 꽉 잡으면 숨이 못 쉬지. 씨.
오버하지 마. 뭐 얼마나 꽉 잡았다고.
꽉 잡았었거든요.
그 헬멧이 되게 깨끗하다.
헬멧이 어디? 당연히 어제 산 건데.
어, 그러니까. 밖이 굉장히 깨끗하게 잘 보이네.
아, 그럼 야, 그럼 바퀴 잘 보여야지 운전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앞에서 바람을 다 막고 있기 때문에 네가 별로 안 추운 거야. <laughs> 그러니까 다리가 싫었지.
그래서 다리가 시려워.
나는 지금 앞에 바람을 다 막고 있다고.
어, 어쩔 수 없지 뭐. 가장의 무게라고 생각해.
그래서 원래 진짜 날씨 좋은 날에 타면 기분이 진짜 좋아. 조금 더울 때 있지. 그러니까 너무 많이 덥고 조금 그냥 조금 더울 때는 오히려 타면은 바람이 시원하지. 엄청.
한 4, 5월이 딱 좋겠구만.
그치.
오, 오빠야. 오.
<laughs> 지금 한 80 달리는 거야, 80.
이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 오빠.
아, 그래?
너 더 달리냐, 여기서?
아니야.
위험하게. 근데 오빠 다리가 너무 시려워.
어쩔 수 없지, 뭐.
와, 씨, 감기 안 걸리는 게 진짜. 와, 몇 킬로 남았어?
9.2km.
이제 10킬로 왔어?
좀 빨리 갈까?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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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닌가? 일로 가는 건가? 일로 가는 거 같은데? 일로 가는 거다. 뭔가 여기 잘못 들어온 거 같은 느낌이. 맞나? 아, 이게 길이 내비가 잘 안 보여.
그 앞에 그 까만 거 헬멧 쓰고 와서 그래.
아니, 그게 아니라 햇빛 때문에 안 보인다고.
그럼 잠깐 세워서 확인을 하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예 잡아, 그냥 가야 돼. 뭐 여기서 어디서 세워.
야, 오빠 진짜 따숩게 입고 다녀야겠다.
나 따스게 입고 다녀.
다리 맨날 그냥 바지만 입잖아.
그럼 바지만 입지 뭐 반바지를 입을까?
아니야, 안 해. <laughs> 씨.
이제 3km밖에 안 남았다, 야.
살쾡이 같다고?
3km밖에 안 남았다고. 살쾡이 같다니. 어디서 말을 그렇게 하더라는 거야?
<laughs>
자기 진짜 헬멧 쓰고 그 뒤에 앉아있으니까 되게 쬐끄맣다. 애 같아. 어린 애 같아.
내가 원래 좀 귀염귀염하지.
<laughs>
<laughs> 뭐야? 그 웃음은? 웃음 뭐냐고. 야, 왜 대답을 안 해? <laughs>
아, 조용히 해. 운전에 집중하고 있잖아.
참네. 어, 여기다 왜 왔어, 오빠?
하여튼 여기.
몇 시야? 이씨씨씨씨. 아우, 다리 짧으면 타지도 못하겠다, 야.
그래서 키 작은 사람들이 키 큰 사람들, 바이크 타는 사람들 되게 부러워해. 지금 가는 커피숍은 시내에 있는 거야?
아닐걸?
아,
제 푸들은 롱다리다, 야, 롱다리.
원래 푸들은 다리 길어.
우리 둘째는 쭈다리인데.
살이 쪄서 그래.
날씬했을 땐 다리 길었었나?
사람도 마찬가지야. 날씬하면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지.
나한테 하는 말이야? 대답이 없다.
<laughs> 운전하기 바빠서 그래.
닥쳐. 여태까지 신나게 떠들고서 뭘. 오빠, 오토바이는 졸음운전 안 하냐?
야, 오토바이는 줄 수가 없어. 오토바이는 아직까지 난 그런 적은 없는 것 같아.
야, 배부르고 아주 그냥, 어? <laughs>
너는 지금 내가 바람을 다 막아줘서 뭔가 이렇게 따뜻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나는 그렇지 않다고요.
가장의 무게라고 생각해.
<laughs> 가장의 무게, 아, 몰라.
나 여기 엄마랑 왔었어.
아, 그래?
아, 너.
도착. 오토바이의 또 장점은 또 이런 거지.
어, 아유, 장점 그만 어필해라. <laughs>
<laughs>
오빠 신발 산 거야?
아니? 이거 원래 있던 건데?
무슨 신발인 것 같은데.
무슨 신발이야? 맨날 똑같아.
자꾸 몰래 뭘 하나씩 사는 것 같은데.
나와, 나와.
<laughs>
버스 타고 와, 이제.
장난 아니야? 어디가? 어. 아유, 씨. 아유. 됐어. 고싱.
고고싱이야, 고고싱.
<laughs> 옛날 사람, 옛날 사람.
<laughs>
MZ세대는 뭐라고 하나?
MZ 아니라고, MG라고. 아, 진짜 아줌마 티를 엄청 내시는구만.
<laughs> MZ세대. 오빠는 뭔 세대야? 오빠는 그거야? 뭐, 그 뭐냐? X세대 막 이런 거.
내 자신을 규정하지 마.
<laughs> 규정하지 말래. 이거 뭐 옛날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
그게 X세대.
아, 그게 X세대야?
내 자신을 규정하지 마.
어, 너무 눕는 거 아니야? 아주 땅에 닿겠어, 아주.
아, 이 정도 가지고 뭘 누웠다고 그래. 무릎 정도는 긁어줘야지 누웠다고 하는 거지.
아니야?
<laughs> 무릎을 싹 바닥에다 싹 긁으면서 다니는 게 진정한 간지인 거야.
미친 소리 하지 마. 미친 소리 하지 마.
<laughs> 여기 좀 길 좀 뚫렸는데.
어우, 무서워. 씨. 어, 씨, 졸라 무서워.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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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
옆에 할리.
<laughs>
<laughs> 원래 이렇게 저 사람들한테 인사하는 거 봤지?
어, 봤어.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나는 더 멋있게. <laughs>
<laughs> 놀고 있대. <laughs>
원래 이게 라이더 문화라는 거야, 이 양반아. 너도 인사를 해줬어야 될 거 아니야.
아, 부끄러워.
이렇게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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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뭐 씹힌 적은 없어?
있어. <laughs>
<laughs> 나는 소심해서 씹힐까봐 못할 것 같아.
그럴 수 있지.
어. 가도 돼? 아이신데?
맨날 가는 길이야. 여기서부터 쭉 뚫린 길이야.
어, 씨, 무서워. 안전운전 해줘. 시원하긴 하네. 어, 오빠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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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어,
그러니까 이게 조금 날씨 좋은 날 이렇게 여기 타면 더 좋지.
그럴 것 같네. 근데 나 너무 무서워.
천천히 가고 있어, 그래서.
너 말을 믿을 수가 없어.
아니, 지금 천천히 가고 있어. 어떻게 오늘 첫 라이딩 소감이 어떠신가요?
추웠어요.
<laughs>
근데 재밌네. 아우, 근데, 어우, 긴장을 좀 안 하고 타야지. 이거 좀 적응이 돼야 될 것 같아. 아,
처음 타면 긴장하지.
어, 아우, 엉덩이도 아프고, 아우, 허리도 아프고, 손가락도 아프고.
그냥 취미생활은 각자 즐기는 걸로 합시다. <laughs>
그 꼴은 못 본다.
<laughs> 지나가세요.